암허스트 자연인 백십이 일차 십일월 팔일 햇살 모으기. 기둥을 기준으로 구석에서 경쿠 사냥하는 자연인. 메이플 아일랜드에서 마지막 훈지, 한 번에 세 명 훈지하는 모습. 십일월 구일 햇살 모으기 파티, 심부름꾼 보디가드 자연인. 스티지가 많이 나와 컨트롤이 많이 버거운 모양. 장소를 바꿔서 햇살을 마저 모을 생각인 듯 무덤가보다는 잘 움직이는 심부름꾼. 서로 등을 맞대고 다가오는 몬스터를 잡아내는 노련미. 본격적으로 첫 햇살 파티 삼십 분 넘게 걸렸다. 햇살 모으기 후 구석에서 경쿠 사냥. 할로윈 마지막 날이니 조금만 참으면 된다. 십일월 십일 햇살 모으기, 최대한 심부름꾼 보호하는 자연인. 어색했던 사냥 방식이 점점 체계가 잡혀가는 느낌이다. 이제 아무도 없는 맨션에서 방해 받을 일 없이 경쿠 사냥하는 모습. 십일월 십일일 햇살 모으기, 심부름꾼 주최로 햇살 사냥. 길드원들 사이에서 경험치 획득량 비교 결과 이 맵이 가장 높았다. 십일월 십이일 햇살 모으기, 생각보다 빨리 모여 녹화가 늦었다. 십일월 십삼일 햇살 모으기, 방어력이 낮은 심부름꾼이 자주 죽었다. 길드원과 파티 사냥. 획득 경험치 일 점 사팔, 토마토밭 일문크파의 약 다섯 배. 파티 사냥 두 개째 경쿠. 파티 사냥 세 번째 경쿠, 레벨업 직전. 레벨 오십팔 달성. 파티 사냥 마지막 경쿠. 십일월 십사일 햇살 퀘스트 오류로 보상으로 황금 단풍잎과 경쿠 쿠키. 퀘스트 오류가 고쳐져서 햇살 모으기. 햇살 파티 운영이 한결 익숙해진 자연인과 심부름꾼의 움직임을 끝으로 암허스트 자연인 백십이 일차 끝. with 클로바 에이아이 더빙.